와, 드디어 철권8 트레일러를 보네. 뭐라고 나오는 거야? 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.
俺たちはこの世に存在するべきではない。
우리는 이 세상에 존재해선 안 된다.
愚かだな、風間仁。
멍청한 새끼. 와, 빗물 흐르는 거 봐. 그래픽 개 좋아졌네? 철권 5에서 6 넘어갈 때만큼 좋아졌네. 뭐야, 좌종이 왜 이득기처럼 보이냐? 와, 타격감. 백대시로 피하고. 양발인가 이거? 와, 그래픽 개 좋아. 와, 기원초, 씨. 트레일러에 기원초 나오는 거 처음 봐. 맨날 무슨 풍신으로 띄워놓고 삼각열권 쓰는 병신 같은 콤보만 보여주더니 트레일러에서 이렇게 멋진 콤보를 보여주네. 진 복장이 왜 이러냐? 문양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? 저 문양이 뭐야 저게? 뭐야 이거 초풍이야? 초호지가 아니라? 이건 뭐야, 레이지 아츠인가? 와, 2045년 공개 예정.